아, 힘들게 뭐가 힘드냐. 남들
특히 은행 구조조정에 따른 인력 및.
그렇습니다. 오늘은 신형 아이맥입니다. 드디어 새로운 아이맥이 출시됐습니다. 거의 10년 만에 완벽하게 달라진 모습으로 찾아왔는데요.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제품부터 보시죠. 아이맥의 외형에 대해 언급하려면 컬러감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애플은 기본형 모델의 경우엔 4가지, 그 이상부터 무려 7가지의 색상을 선택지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이라면 최초의 아이맥인 G3가 이렇게 화려한 색감으로 등장했던 걸 기억하실 텐데, 아닌 게 아니라 이번 아이맥의 광고 역시 당시 아이맥의 광고를 거의 빼다 박은 듯한 구도로 나왔더라고요. 기묘한 우연이긴 합니다만 오래된 시트콤 순풍 산부인과 속 패션이 2021년 들어 다시금 유행하고, 그 시트콤에 등장했던 아이맥의 후손이 2021년 redesign돼 매우 흡사한 컬러감을 자랑하고 있는 현상을 보고 있자니 확실히 복고라는 문화 현상이 있기는 있나 봅니다. 아, 복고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사실 이번 아이맥 제품을 정면에서 바라보면 소위 두부맥으로 불렸던 아이맥 G5도 떠오릅니다. 아래에 달린 각진 턱도 그렇고 흰색 베젤도 그렇고 애플 로고를 제외하면 확실히 같은 디자인 언어를 공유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죠. 하지만 이렇게 흡사해 보이는 제품도 뒤를 보기 위해 기기를 돌리는 순간 기술의 발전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이 옆 라인의 두께 좀 보세요. 11.5mm에 불과한 올인원 PC 안에는 PC 본체 전부와 모니터, 스피커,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과거 21인치 아이맥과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더욱 두드러지는데요. 애플 측에선 이렇게 얇은 공간 안에 저런 기능과 부품들을 우겨넣을 수 있던 것이 자사가 개발한 M1 칩 덕분이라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M1을 비롯한 이번 아이맥의 메인보드 부품은 앞서 설명한 턱 부분에 모두 몰려있을 정도로 작고 가벼워져 광고 영상처럼 손가락 하나로 모니터, 아니 이 PC의 각도를 조절하는 것이 가능할 정도입니다. 다만 여기서 아쉬운 게 기본으로 제공되는 아이맥 거치대는 화면의 전후 각도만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화면을 좀 더 높이고 싶다면 모니터 받침대를 사거나 VESA hole mount 옵션을 주문해야 한다는 건데, 글쎄요, 불현듯 모든 기능을 기본으로 지원했던 호빵맥이 떠오르는군요. 아무리 봐도 기능적 후퇴예요. 어쨌든 이제 후면으로 넘어가. <laughs> 애플의 색상 구현 능력은 정말 칭찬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금속 재질의 후면은 똑같은 단색이더라도 각도에 따라 다양한 색감을 자랑하는 거 보이시나요? 전면에 은은한 화이트 톤 색감과 달리 과감하고 진한 색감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후면에서 사실 가장 제 눈에 띄었던 건 다름 아닌 이번 아이맥부터 새롭게 디자인된 전원 커넥터 연결 포트였습니다. 동그란 모양의 포트도 그렇고 여기에 연결되는 전원 커넥터도 그렇고 내부에 장착된 자석의 힘만으로 본체와 케이블이 착 하고 연결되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더라고요. 고정력도 꽤나 강해서 자석만으로 화면 각도를 조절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재밌는 건 이 전원 커넥터 역시 본체의 컬러에 맞춰 각각 색상이 다르다고 하니 확실히 애플의 감성은 이런 부분들을 잘 건드리는 것 같죠. 참고로 이렇게 새롭게 디자인된 전원 커넥터에는 유선 인터넷 연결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존 아이맥엔 후면에 둥글고 커다란 이더넷 포트가 달려있고 여기에 랜선을 직결했었잖아요. 신형 아이맥의 경우엔 전원 커넥터가 연결된 어댑터의 뒤쪽에 전원 코드와 함께 이더넷 포트가 달려있어 단 하나의 선만으로도 파워와 인터넷 연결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자, 전원과 아이맥도 연결했겠다. 이제는 아이맥을 켜보면서 구성품에 대해 잠깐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 봅시다. 이번 아이맥을 내놓으면서 애플은 확실히 컬러에 진심을 담은 것 같습니다. 아이맥과 함께 제공되는 구성품들, 그러니까 키보드, 트랙패드, 마우스는 당연하고 심지어 본체 박스 손잡이까지 해당 아이맥의 컬러감을 입혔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하얀색 책상의 색감이 바뀌어요. 제가 평소엔 이 인체 반공학적인 마우스를 정말 싫어해서 사용조차 하지 않는 편인데도 이쁘니까 일단은 책상에 올려놓게 되더라고요. 키보드에 대한 설명도 빼놓을 순 없겠죠. 오렌지 색감이 은은하게 살아있는 이 키보드의 상단에는 지문 인식 버튼이 달려있어서 앱스토어 등에서 뭔가를 지불하거나 잠금 화면에 로그인하는 데 있어 직접 타이핑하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아이맥의 컴퓨팅 성능에 대해서는 사실 많이 설명할 게 없습니다. 애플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M1 칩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은 이쪽에서 확인하시면 되고, 중요한 건 이 아이맥의 경우 일반적인 소비자가 원하는 컴퓨팅 기능들을 대부분 문제없이 소화할 수 있다는 데 있죠. 특히 4.5K에 달하는 고해상도 화면에서 보여지는 각종 영상들은 비록 화면 크기가 24인치밖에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생생해서 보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게다가 영상과 함께 제공되는 소리 역시 올인원 PC에서 난다고 보기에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수준인데 일단 직접 들어보시죠. 코로나 비대면 시대에 걸맞게 향상된 전면 카메라 역시 훌륭한 장점입니다. 사실 기존 아이맥이 너무 업그레이드를 안 한 측면이 있긴 한데 그래도 마이크 성능까지 대폭 향상돼 확실히 화질과 음성이라는 두 측면 모두에서 오랜만에 소비자를 만족시키는 업데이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아이맥을 하드한 PC 게임용으로 구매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애당초 맥 OS를 지원하는 PC 게임의 숫자가 적은 것도 있고 M1 칩의 그래픽 성능이 뛰어나긴 해도 또 엄청나게 뛰어난 편은 또 아닌지라 외장 그래픽 카드를 사용하는 본체를 따라갈 수는 없거든요. 다만 여러분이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내 모바일 게임을 주로 하는 게이머라면 이번 아이맥은 어쩌면 괜찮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M1 맥은 앱스토어를 통해 일부 iOS 앱들을 사용할 수 있게끔 지원하고 있거든요. 24인치의 비교적 넓고 깨끗한 화면에서 모바일 게임을 즐기는 건 아무래도 색다른 경험이니까요. 아이맥은 상당히 유려한 형태와 마감을 자랑하는 올인원 PC입니다. 성능 역시 나무랄 데 없는 준수한 성능에 구성품에 키보드, 마우스, 트랙패드까지 포함돼 애플치고는 의외로 괜찮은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저는 그런 걸 다 떠나 검은색과 은색 알루미늄 마감이 아닌 컬러풀한 IT 기기를 구매 선택지로 올려놓고 고민하게 된 때가 과연 얼마만인가 싶네요. 구성품과 케이블 하나하나까지 완벽히 깔맞춤을 자랑하고 있는 이 아이맥을 보고 있자면 저는 어쩐지 애플이 이번 제품을 가정용 PC로, 더 나아가 인테리어용 소품으로 기획했다는 강한 심증이 느껴집니다. 특히 아이맥 시리즈에서 아주 오랜만에 보이는 이 화이트 베젤은 전문적인 작업이 필요한 회사 사무실보다 주로 화이트 톤의 벽지가 많은 현대 가정에서 특히 거실이나 주방의 한쪽 구석에 무척이나 잘 어울리는 색감이거든요. 아무래도 저만큼이나 나이가 드신 분들이라면 각자의 방이 아닌 집안의 거실, 아마 텔레비전이나 전화기 옆에 PC가 한 대씩 놓여있던 시절을 기억하실 텐데 어쩐지 이번 아이맥이 놓여질 공간도 그때 그 시절의 위치와 크게 달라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애플이 무서운 건 소비자로 하여금 아이맥의 M1 칩 성능을 고민하게 만들지 않고 그저 무슨 색의 아이맥이 내 방과 거실에 잘 어울릴지를 고민하게 만든다는 점이겠죠. 어쨌든 아주 오랜만에 보는 가정용 PC의 귀환, 혹시 집안에 아이맥 하나 냅둘 공간을 고민하고 있진 않나요? 어떤 색이 여러분의 집에 가장 잘 어울릴지를 생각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애플의 마차에 걸려든 셈입니다. 끝. 네, 끝. 예쁘다. 진짜 예뻐요. 끝.